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저는 조금 전에 어, 우리가 어, 어, 통곡물, 그 다음에 쌀 또는 뭐 현미, 그리고 이제 신이 만드신 그런 여러 가지 곡물들, 어, 무슨 채소, 어, 어, 그 다음에 뭐 감자, 고구마, 뭐 토란 많습니다. 그런 음식을 먹는, 어, 먹어야 된다. 그러고 육식은 어, 먹지 말아야 된다는 그, 어, 이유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제가 일일이 이제 이거, 어, 어, 어느 채식, 어느 채식 의사의 고백 그 내용이 보면은 그 이제 나와 있는데, 그에 대해서 육식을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개략적인 그, 어, 뭐 제목만 읽어드린 거고요. 사실은 그 자세한 내용은 거기에 이제 너무 세세하고 너무 광범위하다 보니까 제가 그냥 뭐 중요한 부분만 그 말씀을 드리고.